중복조합. 이거는 말 그대로 중복을 허용해. 그 다음에 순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조합이야. 그냥 제목만 봐도 사실은 알 수가 있어. 중복조합, 서로 다른 n개를 중복을 허용해. 그 다음에 r개를 택하는 조합을 우리가 중복조합이라고 하고 NHR이다 라고 표현해. 아까 중복순열은 n 파이 r이 되는 거고, 그건 n의 r제곱이었는데 n은 직접 푸는 방법이 없어. NHR을 푸는 방법은 없다고 따로. 얘는 바꿔서 풀어야 돼. 어떻게? 조합으로 바꿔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의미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r개를 그냥 뽑는다가 NHR이야. 얘도 중복이 들어가는 것은 n이 꼭 r보다 어쩐다? 클 필요는 없어. 알았니? 그 다음에 이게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중복 순열이나 중복 조합할 때 n을 잡는 방법은 무엇이 중복 선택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숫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해. 알겠지? 처음에 좀 어려울 수 있어. 그러니까 NHR이라는 건 어떻게 푸냐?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CR 이렇게 푼대. 무슨 개소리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게 왜 그런지 한번 지금 설명을 해 볼 거야. 우리가 1부터 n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합이니까 순서가 중요하진 않아. 알겠니? 그래서 중복을 허용해서 R개를 뽑아 볼 거야. 뽑아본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냥 순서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그냥 1이 R개 뽑혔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봐. 중복을 허용하니까 1이 다 뽑힐 수도 있지. 그지? 그 다음 또 어떤 게 있겠어? 1, 1, 1, 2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지? 순서는 중요한 거 아니라고 해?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뭐가 되겠어, 그럼? N, N, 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겠지? 1, 1, 왜 중복을 허용하니까 1만 R개 뽑을 수 있고 N만 R개 뽑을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얘를 구분하기 위해서 나는 여기 앞에다가 0부터 0, 1, 2 점점 하나씩 숫자 커지는 수를 더할 거야. 그래서 여기는 그럼 얼마가 되겠지? 이 밑에는 R-1이 돼. 왜? R개잖아. 0부터 시작하니까 R-1이 될 거 아니야. 여기도 똑같이 0, 1, 얼마? R-1을 똑같이 더할 거야. 알았니? 그럼 더해봤더니 그 결과가 얘가 어떻게 돼? 어떤 수가 돼? 1, 2, 3, 그 다음 뭐? R 이렇게 되겠지? 얘는 뭐야 그럼? 1, 2, 땡땡땡 R 플러스 1이라는 수가 될 거 아니야.
이해돼? 여기는 뭐야 그럼? N, N 플러스 1, N 플러스 R 마이너스 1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1대1 대응이야. 이렇게 어차피 같은 개수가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요것들을 다 더하면 몇 개냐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근데 이렇게 세는 거를 어떻게 바꿔서 풀어봤냐면 이렇게 바꿨어. 그럼 이거는 중복을 허용한 거야? 안 한 거야? 중복을 허용하지 않은 거지. 숫자가 다 다르잖아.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1부터 얼마까지? 1부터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1개의 숫자 중에서 몇 개를 뽑는 거야? R개를 뽑는 거야. 그 개수하고 똑같아. 1대1 대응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중복을 허용해서 R개의 숫자 카드를 뽑을 거야. 그러니까 1, 1, 1, 1부터 시작해서 N, N, N 이렇게 뽑을 거란 말이야. 요 개수가 몇 개냐? 요 개수를 지금 세려고 해. 근데 지금 이렇게 세는 방법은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어차피 1대1 대응 개수 똑같이 세면서 똑같이 하면서 0부터 하나씩 커지는 숫자를 그냥 더해봤어. 그 밑에다가. 그러면 얘는 1 되고 2 되고 얘는 R 되고 얘는 1 되고 2 되고 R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N, N 플러스 1, N 플러스 R 마이너스 1이 된 거야. 그럼 얘를 돌이켜 보니까 이 녹색 부분만 봤더니 얘가 뭐야? 1부터 n-r-1 1까지 숫자 카드 중에서 R개를 뽑는 가지수하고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푸는 거라고. 그래서 n 플러스 r 마이너스 1개 중에서 몇 개를 뽑는다? R개를 뽑는다. 개수를 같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서 푼다는 거지. 알겠니? 중복 조합의 개수는 표현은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풀 때는 조합으로 바꿔서 풀어야 돼. 바로 푸는 방법이 없다고. 보자. 51번. 6개의 같은 물건을 모양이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에 넣는 경우의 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건이 같대. 그러니까 구분이 되지 않는 6개의 물건이 이렇게 있어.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야. 상자는 구분이 돼. 알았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넣겠대. 근데 물건을 넣지 않는 상자가 있을 수도 있대. 알았니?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봐. 여기에 X개, 얘가 Y개. 아니 이렇게 할까? 소문자로 쓸게요. A 상자에는 몇 개? A개, B개, C개, D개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봐. 알았니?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야?
6개가 될 거 아니야. 들어가는 그 상자에 들어가는 물건은 6개니까 6개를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A, B, C, D는 0을 포함한 자연수야. 이거 이해할 수 있겠지? 안 들어가는 게 있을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지? 빵개 들어갈 수도 있어. 이렇게 빵개. 여기 6개 모두 들어가도 상관이 없고 이런 식으로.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에가 이렇게 생각해봐. 6, 0, 0, 0 이런 거 생각을 해보라고. 이런 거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 A가 6개 이렇게 생각해 보라고. 알겠어? 이해돼? 그러면 예를 들어 이런 거 5, 1, 0, 0 이건 무슨 말이야? 그럼 A가 5개, B가 1개 뽑혔다 그런 뜻이야. 이해돼? 그럼 무엇이 중복 선택되니? A, B, C, D라는 문자가 중복 선택되잖아. 순서 중요해 안 해? 안 하지. 그러니까 중복 조합인 거야 이 문제가. 알았니? 그래서 여기 앞에 들어갈 H, 여기 앞에 들어갈 숫자와 여기 뒤에 갈 숫자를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 여기에 들어갈 숫자가 뭐라고? 무엇이 중복 선택되는지. 그러니까 얼마야? 4야. 그 다음에 여기가 몇 개? 6개야. 알았니? 그래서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고? M 플러스 R 마이너스 1 C 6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얘는 9C6이야. 그럼 9C3 이렇게 계산한다고. 이건 계산할 수 있잖아요. 9C3을. 그 다음에 52번. 3명의 후보가 출마한 선거에서 10명의 유권자가 1명의 후보에게 투표할 때 무기명이야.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선거를 얘기하는 거야. A, B, C라는 후보가 있는데, 응? 이 표를 줄 거 아니야. 그럼 이 사람에게 모두 인기가 많아고 10표 주고 빵표 주고 빵표 줘도 상관이 없잖아. 그지? 10명이 유권자니까 투표권을 갖고 있는 사람 뭐 나눠 가져도 되고, 알겠니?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A가 받는 득표수를 A, B, C라고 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10이 될 거 아니야. 10표가 될 거 아니야. 무효표가 없다고 하면. 알겠니? 그러면 얘가 10, 빵, 빵 이렇게 돼도 상관없다고. 그러니까 모두 A만 뽑혀도 상관없다고. 알았니?
그러니까 순서 중요해 안 해? 이런 거야. 봐봐. 1, 2, 3, 10명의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나는 A를 뽑았고 이 사람 B 뽑았고, 예를 들어 A가 A를 뽑았어. 그럼 예를 들어 A가 뭐 8명이 뽑혔고 B가 한 표가 두 표가 뽑혔어. 근데 만약에 A가 기명 투표면 A하고 마지막에 B 이렇게, 예를 들어 A가 8표고 B가 2표야. 같은 거에 다른 경우야? 기명이면 다른 거지. 왜? 어떻게 누가 누구를 뽑았는지 아니까 배열 방법이 다르면 다른 거야. 알겠어? 배열 방법이 다르면 다른 거라고. 이게 뭐라고? 기명투표. 숫자가 너무 크니까 헷갈려? 좀 작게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 응? A, B 두 사람의 후보가 나왔어. 근데 세 사람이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이 사람이 나 A 뽑았어, 나 B 뽑았어, A 뽑았어. 그럼 A가 두 표고 B가 한 표잖아. 결과로 보면. 근데 1, 2, 3이라고 유권자가 구분이 되면 얘가 기명투표라고 하는 거야. 기명, 이름을 쓴다는 얘기야. 후보자 이름을 쓰는 게 아니라 누가 누구를 뽑았다는 걸 안다는 그런 뜻이야. 그러면 A, A, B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달라요.
다른 거지. 사람이 구분되잖아. 1, 2, 3이라는 우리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럼 얘가 중복순열이 되는 거야. 알았니? 근데 이렇게 누군지 몰라. 이렇게 사람 누군지 몰라. 그럼 어차피 이게 막 흔들어 버릴 거 아니야. 투표함에 놓고 흔들어 버릴 거 아니야. 그럼 결과는 뭐야? A가 그냥 투표 얻었고 B가 한 표 얻었다는 거야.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이게 뭐야? 무기명이야, 무기명. 누가 누구를 뽑았는지 알 수가 없어. 알았니? 이해돼? 이게 그럼 뭐야? 중복 조합이 된다고. 왜? 순서 중요하지 않잖아. 알겠어? 무기명이라는 건 그런 거야. 그래서 결국 답이 얼마야? 한번 써봐. 이제 무기명인지 알았잖아. 무엇이 중복 선택돼? A, B, C가 중복 선택될 거 아니야. 그러면 3H 10 이렇게 구한다고. 그럼 얘를 바꿔봐. 3 더하기 10 마이너스 1 C 10이야. 알겠니? 그럼 12C 10이지. 그럼 12C 2 이렇게 바꿔서 푼다고 해. 알겠지? 그 다음에 53번. 동일한, 이게 구분이 안 돼. 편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지가 있어. 근데 구분이 되는 우체통이 있단 말이야. 알겠니? 똑같지 문제. 넣지 않는 우체통이 있을 수 있다. 모두 다 얘가 A 우체통에다가 7개를 모두 다 넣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가 돼? 7이 되는데 7 빵빵 이런 것도 된다고. 알았니? 그래서 뭐야 그러면 3 H 7이 돼.
알겠니? 그러면 3 더하기 7 마이너스 1C 7이야. 그러면 얼마야? 9C7이니까 9C2랑 같아. 알겠니? 이렇게 구한다고. 이게 뭐야? 중복 조합이라는 거야. 그 다음 54번 보자. 4명의 학생에게 같은 영화표 8장을 나누어 줄 때 각 학생에게 적어도 한 장의 영화표를 나누어 주는 방법의 수라고 했잖아. 봐봐. A, B, C, D라는 학생에게 8장을 줄 거야. 그러면 아, 너 이쁘니까 8장, 너는 빵장, 이런 것이 안 돼, 이제는. 왜 안 된다고? 적어도 한 장의 영화표를 가져야 된대. 이런 거 안 된다고. 알았니? 이해돼? 그럼 일단 한 장씩 줘버려, 애들을. 한 장씩 무조건 가져야 되잖아. 그럼 몇 장 남았어? 4장 남았을 거 아니야. 8장 중에서 4장 풀었잖아. 한 장씩 줬잖아. 4장은 아, 너 이쁘니까 4장 다 가져. 이래 돼, 안 돼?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4H 4가 된다고. 알겠니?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중복조합이 되냐면 0 이상이 돼야 돼. 얘는 뭐야? 1 이상이야. 1 이상. 적어도 하나를 가져야 되니까. 알았니? 그럼 어떻게 하냐? 이제 팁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라고? 8이잖아. 근데 우리가 A가 0 이상, B가 0 이상, C가 0 이상, D가 0 이상 이렇게 하면 그냥 4H8 이렇게 끝난다고. 그런데 만약 얘가 1 이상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B도 1 이상, 적어도 한 장을 가져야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항을 시켜봐. A-1이 0 이상, B-1도 0 이상, C-1도 0 이상, D-1도 0 이상 이렇게 바꾼다고. 그 다음에 요거를 뭐라고 한다고? A라고 치환해봐. B, C, D라고 치환해보라고. 그럼 대문자 A, B, C, D는 0 이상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거를 대문자로 바꿔줘. 어떻게? A는 얼마야? 대문자 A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소문자 A는. 그럼 얘도 B 플러스 1, 그 다음 C 플러스 1, 그 다음에 D 플러스 1은 얼마? 8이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돼? 4가 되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제 0 이상이 됐으니까 무슨 문제가 바뀌었어? 이제 중복조합 문제로 바뀐 거야. 알겠니? 이렇게 풀어도 돼. 그 다음에 55번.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포도, 딸기 주스 11병을 사려고 하는데 11병. 근데 오렌지 주스는 2병 이상. 그럼 이제 아까 방금 했던 게 이제 응용이 돼야 돼. 알겠니? 오렌지 주스 어쩐다고? 2병 이상. 이렇게 이제 제한시켜 준 거야. 그 다음에 사과 주스는 몇 개? 4병 이상 사야 된대. 나머지는 상관이 없고. 알았니? 이해돼? 응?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오렌지, 사과, 포도, 딸기 합쳐서 얼마가 돼? 11개가 되지. 그런데 오렌지가 2 이상, 사과가 4 이상이 돼야 돼. 그럼 어떻게 한다고? 5-2가 0 이상, 4-4가 0 이상. 이해돼? 응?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제 치환한다고. 응? A를 A라고 하고 A를 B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얘는 5는 어떻게 바뀌어? A 플러스 2, 4는 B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포도 딸기는 그대로 써도 상관이 없고. 그럼 2하고 4가 이항하면 빼주니까 얼마야? 5가 되겠지. 이제 다 0 이상으로 바뀌었잖아. 그럼 이제 뭐라고 쓰면 돼? 4, H, 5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알았니? 됐어? 나머지는 계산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56번 서로 같은 초콜릿 5개, 그 다음에 사탕 7개가 있는데 초콜릿을 4명의 아이에게 각각 1개 이상씩 나눠준 후 초콜릿을 1개 받은 아이에게만 사탕을 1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한다. 보자. 초콜릿이 5개가 있고 사탕이 7개가 있어요. 근데 4명의 아이에게 A, B, C, D 1개 이상씩 나눠준 후 초콜릿을, 그럼 초콜릿을 나눠줬잖아. 초콜릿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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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알겠니? 그럼 누군가는 5개니까 하나를 더 갖겠지. 그지? 이해돼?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 일단 뭘 생각해봐? 누구를 하나 더 초콜릿 줄지를 생각해봐. 그럼 몇 가지야? 4가지가 되겠지. 그럼 얘를 이쁘니까 얘 줄게. 알겠어? 됐지? 여기까지 됐어. 초콜릿 준 거는 가지수로 세지 않아. 같은 것을 주기 때문에 나열하는 게 아니야. 똑같은 내가 ABC 초콜릿 사갖고 와가지고 너희들에게 푼다고 해서 가지수가 달라진 거 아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초콜릿을 한 개 받은 아이에게만 사탕을 한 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해. 그럼 사탕을 하나씩 줘버려 그냥. 알았니? 사탕 7개 있으니까 너 사탕, 사탕, 사탕. 그럼 사탕 이제 몇 개 남았어? 4개 남았지. 이해돼? 사탕 이제 4개는 몰빵이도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4 곱하기 얼마야? 4H 4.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이해되냐? 아, 미안해. 이거 4H4가 아니다. 초콜릿 한 개 받은 아이에게만 사탕을 준다 그랬네. 얘는 안 준대. 알겠어? 그럼 하나씩 주고 4개 남았잖아. 몇 명에게? 3명에게. 알겠지? 그 다음 57번 다음 식을 전개할 때 생기는 다른 항의 개수라고 했잖아. 여기서 전개할 때 생기는 다른 항의 개수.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우리 한번 생각해봐. 얘는 A의 몇 제곱? 4제곱. 이렇게 시작하는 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 없다? 있지? 그 다음에는 뭐가 있겠어? A 세제곱 B 뭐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물론 개수는 모르겠지만. 그러지? 아니, A 플러스 B의 제곱 생각을 해봐. 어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그냥 A제곱, AB, BB. 그러니까 그냥 두 개를 뽑는 거야. AA, AB, BB 이렇게 2차일 때는. 그럼 3차 생각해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돼? AAA, 3A 제곱 B, 그러니까 AAB, ABB 이렇게 뽑는 거잖아. 그러지? 이해돼? 그럼 얘는 몇 칸을 뽑는다는 얘기야? 몇 개를 뽑아? A, B 중에서 몇 개를 뽑아? 그렇지, 두 개를 뽑지. 이해돼? 봐봐. A의 4제곱 이렇게 되잖아. 4개를 뽑아. 모두 A만 뽑혔다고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 A 세제곱 B는 A가 3개 하고 B가 하나 뽑혔다 이런 거야. 알겠니? 그럼 얘는 뭐야 그러면? 무엇이 중복 선택돼? A, B가 중복 선택되지? 2H 얼마? 4 이렇게 구한다고. 알겠어? 그 다음 얼마일까 그럼? 한번 맞춰봐.
3H 6. 알겠니? 6개를 뽑아야 되잖아. 알겠지? 그 다음에 58번. A 플러스 B의 5제곱, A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4제곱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 요거 따로따로지. 어차피 여기 문자가 다르니까 중복되는 게 없어. 겹치는 게 없어. 여기 뭐야 그러면? 2H5 곱하기 3H4 이렇게 구하면 돼. 알겠지? 얘도 그럼 바로 할 수 있겠지? 얼마야? 3H3, 그지? 그 다음 뭐야? 2H2, 그 다음에 얼마? 얘는 그냥 4지, 4. 4개잖아. 알겠지? 그 다음에 60번. 이제 아까 이건 이제 설명을 이미 다 했는데, 음이 아닌 정수라는 것은 0 이상을 얘기하는 거야. 음수 아닌 정수라는 건 0이랑 자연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4H 8이야. 모두 8, 빵, 빵, 빵 이런 거 된다고. X만 8개 뽑았다 이런 거 된다고. 알겠니? 근데 양의 정수라는 것은 모두 1 이상, 1 이상, 1 이상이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럼 이렇게 해봐. 하나씩 다 줘버려. 그럼 몇 개 남았어? 8개 나눠줘야 되는데 4개 남았지? 그럼 뭐야? 4H 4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치환해서 하는 거 그렇게 해도 되고. 치환해서 하는 거 기억하지? X가 1 이상, Y가 1 이상, Z가 1 이상, W가 1 이상을 의미하는 거라고. 양의 정수라는 건. 알겠니? 그래서 이항하면 x-1이 0 이상 이렇게 바꿔주라고. 뭐를? 이거 x라고 놓으라고 해. 알겠어? 그럼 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어떻게 된다고? 4가 된다고. 알겠니? 왜? X가 대문자 x 플러스 1이잖아. 이 x 대신에 대문자 x 플러스 1이야. 1, 1, 1. 4개가 5변을 넘어가니까 4가 된다고. 알겠지? 그 다음 61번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2 이하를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거든. 그지? 그럼 얘는 어떤 경우가 있어? 음이 아닌 정수 모두 0이 돼도 상관없다. 그러면 여기서 될 수 있는 숫자가 뭐가 되겠어? 모두 0이 되는 경우도 있으면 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가 되는 경우도 있지? 0이 제일 작은 수지. 왜? 모두 다 0이면 0이 될 거 아니야. 또 어떤 경우가 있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 1이 되는 경우도 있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뭐가 되는 경우? 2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몇 가지야? 한 가지겠지. 왜? 모두 다 0이니까.
그러지? 아니면 뭐 중복조합을 하려면 뭐야? 3H 얼마야? 아니, 이건 3H 0이 되겠지? 알겠어? 얘는 뭐야? 3H1. 알겠니? 3H2. 그럼 얘는 얼마야? 3 더하기 1 마이너스 1C 1. 그래서 얼마야? 3C1 3 1 0 0 0 1 0 0 0 1 세 가지 이렇게. 알겠어? 그러면 3 더하기 2 마이너스 1C 2. 그럼 얼마야? 4C2지. 4 3 6. 그래서 총 몇 가지야? 10가지. 알겠지? 그 다음 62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ABC의 순서쌍의 자연수 순서쌍의 개수. ABC의 값의 곱이 홀수래. 그러면 우리는 짝수가 적어도 하나라도 있으면 짝수가 돼버려. 그럼 셋 다 모두 홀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알겠어? 그러면 홀수 12 이하라고 했잖아. 그럼 12 이하의 홀수 뭐가 있니? 1, 3, 5, 7, 9, 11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지? 그럼 A, B, C의 순서쌍의 개수라고 했잖아. 순서 지금 A, B, C 뭐 같은 게 와도 상관이 없어. 그럼 예를 들어 1, 1, 1 이런 게 와도 상관이 없다고. 그지? 등호가 추가됐으니까. 근데 3, 뭐 1, 5 이런 건 안 되겠지. 왜? A가 제일 작거나 같잖아. 그러지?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겠지. 왜? 세 개만 일단 뽑으면 되지. 예를 들어 1, 3, 5를 뽑으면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고 얘가 C가 될 수밖에 없지. 알겠어? 그러면 뭐야 이거는? 모두 1, 1, 1, 1 돼도 된다고. 중복을 허용해도 되고 순서 중요하지 않고. 그럼 뭐야? 중복 조합이 된다고. 그럼 무엇이 중복 선택돼? 6개가 중복 선택되지. 1, 3, 5, 7, 9, 11이. 그럼 뭐야? 6, H, 3. 알겠니? 그 다음에 63번 보자. 이거는 좀 달라. 위에 거하고. A 보자. A, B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 A, B는 네 자연수라고 했거든. 근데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가 등호가 추가되지 않았어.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2나 3이나 4, 물론 5도 올 수가 있겠네. 그지? B가 5가 될 수도 있잖아. 5 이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A는 뭐야? A, B가 뽑히는 가지수는 뭐야? 조합이야. 왜? 등호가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두 개를 같은 게 올 수가 없어. 2, 2 이런 게 올 수가 없다고. 여기서 4개 중에서 그냥 두 개를 선택하면 돼. 왜? 2, 3 선택하면 A가 2고 B가 3일 수밖에 없잖아.
그러지? 순서 중요하지 않지? 왜 뽑아놓기만 하면 크기 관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럼 뭐야? A, B는 42가 되겠지. 그 다음에 C하고 D는 여기가 올 수 있는 숫자가 6, 7, 8, 9, 10 등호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뭐야? 중복 조합이 되겠지. 그럼 뭐야? 5H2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알았니? 이해할 수 있겠어? 그 다음에 64번 정역이 1, 2, 3, 공역이 1, 2, 3, 4, 5, 6이야. 1, 2, 3, 4, 5, 6이야. X에서 Y로 가는 거. 근데 얘가 무슨 말이야? 만약에 등호 빠지면 감소함수지. 감소함수는 무슨 문제지? 조합 문제야. 왜 크기 관계가 정해져 있으면 조합이라고 했잖아. 근데 등호가 들어가. 중복해도 상관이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결국 뭐야? 중복 조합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중복 조합 문제라고. 그럼 어떻게 돼? 무엇이 중복 선택되지? 1, 2, 3이야? 1, 2, 3, 4, 5, 6이야?
4, 5,
무엇이 중복 선택돼? 이 녀석들이 중복 선택되지. 왜? 모두 다 1로 가거나 이런 것도 상관이 없다고. 모두 6으로 가도 상관이 없고.
네.
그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야? 6, H, 3이야. 그러니까 여기 앞에 올 수 있는 숫자부터 생각하라고. 앞에 올 수 있는 숫자가 무엇이 중복 선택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가 있어요. 구할 수가 있고요.
네.